안녕 꼬마 친구들. 오늘은 우리 댕댕이, 양양이, 짹짹이 같은 소중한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. 제목은 펫보험 선택이 아닌 필수 랍니다. 갑자기 병원비 수백만 원. 우리 아이가 아픈데 돈 때문에 치료를 못한다면? 반려동물의 평균 진료비 한 번 병원 가면 수십만 원. 수술이나 입원이 필요하면 수백만 원까지 들 수 있어요. 그런데 펫보험이 있으면 이런 치료비를 70% 이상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처음엔 보험이 부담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막상 아프고 나면 왜 안 들었지 후회하게 되더라고요. 요즘은 진단부터 수술, 입원까지 다 보장되는 상품도 많고 소형견 기준으로 월 몇천 원대 보험도 있어요. 게다가 상해질병뿐 아니라 예방접종 지원까지 포함된 상품도 있으니 꼭 비교해보세요. 반려동물은 우리 가족이잖아요. 가족을 위한 준비 보험으로 시작해보세요. 아플 때 치료 고민 없이 지켜줄 수 있는 방법, 펫보험이 그 해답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알아보고 대비하세요. 팔로우하고 반려가족을 위한 보험 꿀팁 더 받아가세요.